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시야가 왕이 됩니다. 여덟 살 팔 세라. 그래서 그가 삼십일 년간 통치하게 돼요. 그런데 그 요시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가까운 이 시간 속에서 보면 므낫세와 그의 아들, 이런 영향력이 굉장히 크게 아, 있잖아요. 특히 이 므낫세는 또 통치 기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아, 그런 가운데 므낫세의 통치 그 끝자락에 여덟 살이니까 굉장히 어린 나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므낫세의 아들, 어떻게 보면 아몬이라고 하는 이 아몬의 영향, 이 아몬이 통치 기간이 기-, 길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직 여덟 살이니까 아마 그 영향에서 아직 영향을 받기는 어린 나이죠. 이게 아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싶어요. 이게 만약에 컸다면 아마 므낫세와 그리고 아몬, 그 아버지 아몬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그런데 다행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아몬과 그리고 므낫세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은 여덟 살의 나이입니다. 이것이 오히려 요시야에게 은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 그래서 삼십일 년간 다스리는데 여덟 살에 뭘 알겠어요. 아, 그래서 한동안은 그가 직접적으로 통치하기 어려운 그런 나이에 잘 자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 돕는 자들, 어머니가 있었고 아, 주변에 그의 돕는 자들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돕는 자들을 보내세요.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치우치지 아니하도록 그 돕는 자들의 손길, 그런데 그 도움의 손길을 우리가 잘 구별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여덟 살이니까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았겠어요. 하나님의 간섭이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돕는 자들을 보내어 주옵소서. 특히 우리는 성령이 계시잖아요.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가 기쁘게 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시야가 열여덟 살 됐을 때 이제, 아, 왕이 한 것은 서기관 사반을 이제 통해서 여호와의 성전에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 성전에, 아, 이제 보수가 잘 되고 있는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 관심을 가져요. 이것은 어떤 일상적인 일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평범한 왕의 일상적인 일. 그런데 그 일상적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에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여호와 앞에 성, 그 여호와 성전에 드린 그 수납한 은, 이것을 계산해서 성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서 성전 작업이 잘 되고 있는지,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고, 목수와 건축자, 미장이 이런 노동자들에게 이것을 잘 전달되고 있는지, 그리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성전은 수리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 어떻게 보면 이 요시야는 맡기고 위임하고 하는 것을 잘했어요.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그 제자들에게 이제 사도로서 예수님의 그 귀한 사역을 맡기시잖아요. 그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없는 자들아, 나무랬던 그 제자들에게 기꺼이 예수님께서 맡기시는 것을 보게 돼요. 위임과 그리고 그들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는 것이죠. 아, 요시야는 그 리더십을 통해서 이렇게 위임했지만 그러나 간섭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진실하게 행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맡기고 믿었지 못해서 간섭한 것이 아니라 맡기고 믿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체크했어요. 예, 체크는 분명히 필요하죠. 잘 되고 있는지, 또 부족한 부분은 없는지, 도와야 될 부분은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는 그것에 대해서 자신의 역할을 잘했어요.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다. 여기서 율법책이라고 하는 것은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삼십 장까지 이 내용을 포함하는 모세의 훈령집이라 하는 것입니다. 아, 이십삼 장에서는 이것을 우리가 율, 언약책이라 이렇게 언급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율법책, 아, 이 율법책이 이제 발견되었어요. 사반이 읽었습니다. 근데 사반이 읽었을 때와 이제 왕이 읽었을 때하고 달랐어요. 아, 십 절에 보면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어요. 그런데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었다.
그 말씀이 자신에게 찔림이 되었고 그 말씀이 전율이 임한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통회 자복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이 요시야의 그 다음의 행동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라고 말씀하죠. 우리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무슨 말씀을 하시기를 원하시는가, 바로 이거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묵상하고 성령 안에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고 우리 조상들이 이 모든 것을 행하지 않았다. 듣지 않았으니 행하지 않을, 행할 수가 없죠. 듣지 아니하였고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의 진노가 크다. 요시야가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이 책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지요. 이에 제사장 힐기야, 아히감, 악볼, 사반, 아사야가 여선지자 훌다에게 갑니다. 이 여선지자는 우리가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인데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므낫세 당시에 새로 쌓은 외성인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 연구에 이 선지자, 생도, 선지자들이나 생도들이 말씀에 전념하는 도구로, 이 공간으로 사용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그런 가운데 기도했던 여선지자 훌다. 어떻게 보면 말씀이 연구되는 바로 그 속에서 깊은 기도, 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훌다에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오늘 이 여선지자, 여선지 훌다에게 묻지요. 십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재앙을 내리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바꾸지 않으셨어요. 분명한 계획을 하나님은 행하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유다 왕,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모든 손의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꺼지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보면 이 요시야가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말씀을 듣지 않고 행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이것과 다르지 않아요. 버리고, 하나님은 이 부분에 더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듣지 않는 것을 버린다고 이야기하셨어요. 나를 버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버린 자를 하나님이 버리세요. 하나님을 버린 자를 하나님이 버리세요. 하나님께 듣지 않는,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이죠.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오늘 이 요시야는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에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아세요. 마음의 부드러워짐까지 다 아세요. 마음의 부드러워짐까지. 그리고 옷을 찢고 통곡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부드러워짐까지, 우리의 통곡, 우리의 눈물까지, 우리의 말까지 다 아세요. 골방의 기도에서조차도 다 아세요. 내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아실까? 이것은 백 퍼센트 사단의 음성이에요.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희의 조상들에게 들어가서 이 평안이, 어떻게 보면 요시야의 당대에는 하나님이 므낫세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노를 요시야의 그 당대에는 넘어가요. 그래서 내 눈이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킬 수는 없었지만, 그러나 요시야의 당대는 건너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경험합니다. 오늘 시대를 탓하고 우리가 우리의 상황을 탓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실하게 서는 것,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하게 서는 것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중요한 거예요. 환경, 여건 탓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세상이 어떠하든 하나님을 바라보며 누가 뭐라고 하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에 우리가 신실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